안녕하세요. 위드그린입니다. 제가 요즘 부엌 창가를 보면서 매일 힐링을 하고 있는 꽃이 있는데요. 바로 이 카랑코에 그랑디바입니다. 한 달 전에 제가 어, 구입을 해서 제 영상에 그때 제가 보여드렸는데 어, 이 그랑디바를 화분에 분갈이 하지 않고 뿌리를 씻어서 이렇게 어, 수경으로 키우고 있습니다. 그때는 꽃이 이렇게 활짝 피지 않고 꽃몽우리 상태였는데요. 한 달이 지나니까 꽃이 이렇게 활짝 피어서 너무너무 예쁩니다. 그래서 혼자 보기가 너무 아까워서 여러분들에게도 오늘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카랑코에가 종류가 이렇게 많이 있는데 이 그랑디바 꽃이 제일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또 특히 그랑디바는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지금 한 목대에서 꽃이 이렇게 많이 핀 거거든요. 그래서 꼭 부케 같기도 합니다. 이렇게 화병에 꽂아두니까 너무 예쁘죠. 처음에 제가 이거를 수경재배 할 때는 뿌리를 어, 씻어서 그냥 이렇게 물에 담가 두었는데요. 나중에는 그냥 그 뿌리를 제거를 했어요. 그랬더니 뿌리가 이거는 지금 새로 이렇게 다시 난 거거든요. 제가 어, 수경으로 많이 키우다 보니까 어, 헌 뿌리보다는 이렇게 새 뿌리를 어, 내려서 키우면은 훨씬 더 건강하고 오래 가더라고요. 그리고 이 목대 부분이 물속에 이렇게 오랫동안 담가둬도 잘 물러지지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 그랑디바도 혹시나 어, 불안해서 제가 원래 있던 뿌리는 다 제거를 해버리고 이렇게 어, 뿌리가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지금 다시 이렇게 뿌리를 내린 거거든요. 그랬더니 한 달이 지나니까 꽃도 이렇게 활짝 피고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리고 계란 껍질을 이렇게 하나 넣어 두었는데요. 계란 껍질을 안 넣은 것보다 이렇게 넣어두면은 뿌리가 더 발달이 잘 되고 좋더라고요. 계란 껍질은 말리지 않고 그냥 계란 후라이 해먹고 대충 씻어서 그냥 넣어두었습니다. 어, 혹시 곰팡이 같은 거 필 수도 있는데 한여름철에만 조심하면 되겠더라고요. 이렇게 넣어서 키워두면은 좋고요. 식탁 위에나 거실에 해가 잘 들어오면 거실에서 이렇게 키워도 어, 집안 분위기가 확 살아날 것 같아요. 저는 어, 이렇게 해서 부엌 창가에 놓고 키우고 있는데 저희 집에는 해가 그렇게 썩 어, 잘 들어온 편이 아니에요. 그나마 지금 부엌 창가가 해가 조금 들어와서 여기다가 이렇게 어, 두면서 키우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키우는 방법이 있지만 또 카랑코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물에서 이렇게 키워보니까 죽지 않고 잘 크고 또 저같이 꽃몽우리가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또 물속에 넣어두면은 오랫동안 꽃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이렇게 어, 수경으로 예쁜 화병에 넣어서 한번 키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. 바로 이 필레아인데요. 필레아 페페 어린 자구를 제가 물속에 이렇게 넣어서 키우고 있는데 한 제 기억으로는 작년 겨울부터 이렇게 지금 물속에서 키운 것 같아요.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뿌리가 이렇게 많이 자라면서 다시 그 뿌리에서 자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뿌리에서도 생기고요. 거기 목대 부분에서도 이렇게 어린 자구가 또 나오고 있어요. 얘를 흙에 심어주면은 이렇게 뿌리가 번식을 하면서 자구가 더 이렇게 많이 어 이렇게 자랄 건데 제가 요즘에 시간이 없다는 핑계로 지금 흙, 흙에 심어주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나중에 흙에 심어서 또 자구가 나오는 모습도 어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행복한 저녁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위드그린이었습니다.